안녕하세요, 닥조쌤입니다. 자, 오늘은 어, 마찬가지로 이 실전에서 아주 많이 나온 형태의 좁은 옆돌리기예요. 어, 요런 형태의 공들이 이 스트로크하는 느낌이랑 이 각을 읽어내는 이런 방법만 알고 계시면 이 긴 쪽보다 아주 편안하게 확률 높게 득점을 할 수가 있습니다. 어, 오늘 영상도 실전에서 많이 나오는 공들이니까요. 잘 보시고 꼭 배워보시기 바랍니다. 상단 카메라로 가시죠. 자, 오늘도 이제 실전에서 많이 나오는 형태의 어, 옆돌리기를 해볼 건데요. 자, 지금 내 공이 흰 공일 때 저 노란 공이 보일 듯 말 듯 하고 거의 안 보이네요. 반대로 돌아갈 데가 없어요. 자, 이런 형태의 공들이 많이 나오는데, 예, 시스템적으로 접근하기보다는 이런 것들은 이제 여러분들이 스트로크랑 이 속도 이런 것만 잘 배합을 하시면 생각보다 확률이 높게 득점이 가능한 거예요. 자, 일단 득점되는 모습을 보여드릴게요. 자, 이런 식으로 제가 그 공을 살짝 굴려치지 않았죠. 이런 공들은 굴려치게 되면 점점 더 확률이 떨어집니다. 힘 배합은 포쿠션으로 맞을 정도로 그 정도 힘 배합을 해줘야지 공이 더 깔끔하게 굴러가요. 자, 이 공을 설계하실 때 이제 어떤 식으로 하시면 되냐면, 먼저 출발 지점을 보세요. 공이 어떤 형태로 들어가든 이적구보다 높은 자리에서 출발합니다. 높은 자리에서 출발하기 때문에 무조건 역회전이 필요한 거예요. 그리고 대략적인 하프라인을 계산하세요. 여기서 간다 그러면 하프라인이 한 이십이 정도 되니까 한 이 정도 될 거예요. 이 정도. 자, 하프라인을 정확히 안 보내야 됩니다. 이 상태에서 역회전을 one tip 정도만 쓸 거예요. one tip을 쓰는데 이 큐선이 느리거나 깊으면 회전 반응이 저기서 많이 생겨서 이렇게 쓰는 경우가 생겨요. 자, 어떤 경우인지 보여드릴게요. 자, 이런 경우들이 종종 있으실 거예요. 이게 왜 이런 현상이 일어나냐면, 일단 손목을 너무 쓰기 때문에 회전이 과하게 먹는 경우가 생기는 겁니다. 그리고 큐선이 너무 깊으면 회전이 남아있어요. 그러면 어떤 느낌으로 치셔야 되냐면, 자, 당점은 자, 중단에서 자, 역회전 한 팁이에요. 중단 역회전 한 팁. 이 상태에서 스트로크는 아주 간결합니다. 그리고 살짝 빠르게 잽샷 느낌으로 살짝 빠른 스트로크로 경쾌하게 큐를 많이 내밀지 마시고 탁 멈춘 느낌으로 치시면은 회전 반응이 별로 없이 편한 라인을 만들 수가 있어요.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힘 배합은 이 정도로, 자, 포쿠션으로 맞을 정도로 굉장히 확률이 높은 공입니다. 이 공이. 연습을 해놓으시면 이런 공들이 실전에서 아주 유용하게 쓰일 수가 있어요. 자, 이번에는 이적구의 위치가 더 불편해졌죠. 자, 마찬가지로 이럴 때는 높이 차이가 많이 나죠. 내공 출발을 다시 자리하고 이적구의 자리가. 이럴 때는 같은 스트로크에 같은 속도로 치시는데 역회전량을 조금 늘려주시면 돼요. 그러면 제가 역회전 원팁 반 정도로 한번 쳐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역회전량을 늘리면 조금 더 좁은 각도 득점이 가능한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스트로크만 유의를 하시면 굉장히 확률 높게 득점이 가능합니다. 자, 이런 배치도 마찬가지겠죠. 저쪽으로 빠져나가지 못할 때, 자, 내각이 좁을 때 마찬가지로 역회전 이용해서 치시면 되는 거예요. 자, 이렇게 각을 줄이면서 들어가기 때문에 확률이 굉장히 높아요. 여러분들이 이 스트로크만 좀 연습을 하시면 이런 공들이 굉장히 확률 높게 칠 수가 있어요. 자, 이번에는 이제 조금 다른 유형인데요. 이 공 같은 경우에는 자, 내공 출발이 일적구보다 낮은 데예요. 그죠? 이러면 역회전이 필요가 없습니다. 그런데 이, 이, 이런 상태에서도 어떤 식으로 치는 게 가장 유리하냐면요. 일단 보여드릴게요. 자, 제가 공을 어, 살살 다루질 않죠. 자, 이런 식으로 이 낮은 공 형태에서는 이 입사 반사대로 공이 편하게 움직이기 위해서는 스피드를 붙여놔야지 이 상태에서 이쪽으로 꺾임이 덜 생겨요. 그러니까 큐를 뻗어주는 느낌을 앞으로 많이 밀어줬을 때 공이 여기서 원활하게 각도 이루면서 이루어집니다. 이 상태에서 공을 자꾸 굴려치시게 되면은요, 너무 속도가 느리면 가다가 휘는 경우가 생겨요. 그러니까 마찬가지로 포쿠션에 가서 맞더라도 다시 득점이 될 수 있는 속도로 큐를 부드럽게 앞쪽으로 많이 밀어주시는 거예요. 자, 다시 한번 쳐볼게요. 자, 이렇게 쳤을 때 공이 좀 더 활발하게 쭉쭉 뻗으면서 가는 걸 보실 수가 있었습니다.
자, 이렇게 예민한 형태의 공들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들이 이 상태에서 얘가 지금 거의 이제 같은 선상에 있죠. 같은 선상에. 자, 그러면 뭔가 이제 살짝 넘어갈 확률이 조금 생긴단 말이에요. 그럼 이럴 때도 마찬가지로 자, 역회전까지는 아니고 회전을 살짝 느낌적으로 역회전 쪽으로 살짝만 넣은 상태에서 마찬가지로 자신 있게 큐선을 넣어주면 이 공도 훨씬 더 편안하게 득점이 됩니다. 자, 예민한 형태의 공이지만 어렵지 않게 득점이 가능하죠. 그리고 일적구가 멀리 가주기 때문에 다음 공도 좀 괜찮은 모양이 쓸 확률이 높아져요. 자, 그 다음에는 이제 이런 배치인데, 자, 이런 공들이요. 이 상태에서 내 공이 이렇게 안으로 들어와 있다면 절로 돌리면 되니까 상관이 없죠. 근데 이렇게 들어온 경우가 있단 말이죠. 자, 그러면 이 상태에서 얘를 이 입사점보다 공이 한 포인트 정도가 높단 말이죠. 그러면 무회전으로 각을 만들기는 생각보다 어려워요. 공을 두께를 주면서 꺾는 순간에 회전량이 증가가 됩니다. 그럼 무회전으로 각을 맞출, 맞추려면은 이 상태에서 각을 어느 정도 꺾어놔야 되는데 이런 형태로 공이 위쪽으로 올라간 경우가 많이 생긴단 말이에요. 그러면 <clears throat> 무회전으로 일자를 보는 게 아니고 요 정도 한 포인트 거리가 날 때는 무조건 회전을 쓰셔야 돼요. 회전을 쓴 상태에서 여러분들이 주의하셔야 되는 게 이 손목에 스냅이 들어가거나 큐가 중간에 공에서 충격이 생기면 회전량이 증가가 되는 겁니다. 그대로 가볍게 얇은 두께로 큐를 부드럽게 뻗어주시면 one tip 회전량이 전달이 되면서 저 위치로 가게 되는 거예요. 자, 한번 쳐볼게요. 자, 이렇게 회전을 사용해야지 저런 공들이 잡아지는 거예요. 이런 공들을 자꾸 회전이 없이 두께로 치려고 하니까 공이 어려워지는 겁니다. 자, 그럼 이번에는 얘가 한 삼 포인트 정도 있다고 생각을 해볼게요. 그러면 회전량이 최하 two tip 정도는 주셔야 된다는 거예요. 각으로 치는 게 아니고 회전량을 준 상태에서 큐를 가볍게 뻗는 느낌으로. 자, 다시 한번 쳐볼게요. 이번에도. 자, two tip 회전을 줬더니 정확히 저 자리로 갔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런 스트로크 리듬이랑 공 터치 이런 부분을 잘 신경을 쓰셔야지 이런 좁은 옆돌리기를 편하게 칠 수가 있어요. 자, 마찬가지로 이번에는 공이 센터에 있다고 가정을 하면 회전이 다 들어가야 되는 겁니다. 자, 쳐볼게요.
자, 이런 식으로 회전을 다 줬을 때 공이 편안한 라인이 나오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이 상태에서 공에 충격을 주지 않고 가볍게 가볍게 회전을 살리면서 앞으로 똑바로 밀어주면서 샷을 했을 때 이런 라인들이 편하게 득점이 되는 겁니다. 자, 오늘 이제 이 역회전으로 좁은 각을 만드는 형태, 그 다음에 무회전으로 이 반사각을 이용한 형태, 그리고 이 회전을 넣어서 이 잡아내는 형태까지 공을 여러 가지를 해봤는데요. 요런 배열, 이 좁은 옆돌리기가 실전에서 아주 유용하게 쓰이는 형태예요. 여러분들이 요런 이 스트로크하는 요 방식만 아시면 실전에서 이런 공들이 들어가면 아주 이제 재밌게 공을 칠 수가 있을 겁니다. 연습 많이 많이 하시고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